안녕하세요. 어, 오늘 아침에는 어제까지 비가 오다가 그치고, 음, 날씨도 화창해지고, 어, 적당히 수분을 머금은, 어, 농장에 뭐랄까요, 봄 기운이 완연하게 느껴지는 그런 아침입니다. 저 저수지에서 물 넘치는 소리도 시원하게 나고요. 그동안 가뭄으로 힘들었는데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근데 어, 오늘 제가 올린 동영상은 거기에 비해서 상당히 우울하고 좀 뭐랄까요, 어, 화가 나는 그런 내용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게 두릅나무입니다. 제가 이 음, 농지를 사가지고 원래 논으로 농사를 짓던 곳인데 과수를 키우려고 다양한 나무들을 심으려고 구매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음, 묘목을 사거나 산에서 채취를 해다가 이 두릅나무를 쭉 심어놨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게 있죠. 에, 심기도 하고 이제 얘네들이 뿌리로 번식을 하거든요. 중간중간에 이제 뿌리가 나면서 이렇게 자라는데 어, 한 몇 년 동안 이렇게 키웠습니다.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이제 규모가 됐는데 어, 어제 이 두릅을 좀 채취할까 싶어서 왔거든요. 근데 지금 보이시는 대로 이게 똑똑 다 따갔죠. 이게 제가 딴 게 아니라 어, 누군가 와가지고 이 나무에서 좀 적당한 크기의 두릅들을 모두 따가 버렸습니다. 어, 너무 화가 나가지고 저도 경찰에 신고를 했는데, 사실상 그 사람들, 경찰관들이 와가지고 조사도 하고 조서도 제가 쓰고 했는데, 말하시는 것이 결과적으로는 어, 수사 의지보다는 어, 쉽게 말해서 범인 체포에 고토, 뭐랄까요, 난감하다고 해야 할까요? 어, 그런 것을 토로하고 갔습니다. 서로 각자의 입장에서 음, 참 안타까움만 호소하다가 서로 이 얘기만 하고 끝난 격이 됐는데요. 어, 이 곳이 마을에서 좀 떨어져 있고 외진데다가 어, 뭐 전기도 안 들어오기 때문에 씨씨티비도 설치도 안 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경찰관께서 말씀하시는 게 어, 철물점 같은 데 보면은 뭐 세콤이라든가 그런 무인경비 시스템 있죠. 아니면은 가짜 씨씨티비 그런 거라도 갖다가 설치를 하라고 하거든요. 근데 조잡하기도 하고 이런 곳에 그게 어, 설치했다고 해서 고지가 먹힐 것 같지도 않고요. 그래서 알았다고만 하고 말았습니다. 근데 어, 정성을 들이고 애써 키웠는데 이런 일을 당하고 나니까 참 어, 금액으로 따지면 사실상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닙니다. 근데 무척 기분이 상하죠. 어, 혹시라도 여러분들 중에서 이렇게 이제 봄이나 뭐 봄, 여름, 가을 이렇게 산으로 들로 이렇게 많이 나가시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어, 뭐 농산물도 많고 이제 뭐 산야초 같은 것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관리가 안 되는 야산도 있을 수 있지만은 대부분의 산이나 어, 밭이나 이 논 같은 데서 재배하는 것은 다 임자가 있습니다. 네, 그런 거 함부로 뭐 호기심이라든가 아니면 재미삼아 조금 가져가도 괜찮겠지 하지만은 본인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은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애지중지 정성들여 키운 것이 도동, 어, 도난당했을 때 그 느끼는 박탈감이나 어, 허무함이 상당히 큽니다. 그러니까 그런 일이 절대 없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 이 동영상을 찍어봅니다. 지금도 어, 지금이 두릅이 이제 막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보름이 두, 어, 두릅이 자랄 때 맨 위, 상단 부분 있죠. 여기에서 이렇게 큰 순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 큰 순 말고 어, 옆에서 보면은 이 상단 부분 아래쪽에서 이렇게 마디에서 하나씩 이제 곁순들이 나오거든요. 예, 이런 것도 다 따서 이제 채취를 하긴 하는데 주로 큰 순은 이렇게 제일 꼭대기 부분 있죠. 이런 데서 자랍니다. 어, 두릅은 뭐 여러모로도 어, 식용으로도 좋고 약용으로 널리 쓰인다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뭐 비염에도 어, 효과가 좋고. 그런데 어, 이제 제가 볼 때는 주로 이제 봄나물 있죠. 데쳐서 어, 이제 초장에 찍어 먹는, 아니면 어, 장아찌를 담든지 아니면은 뭐 튀김을 해서 먹든지 다양하게 먹을 수도 있고 그 맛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모처럼 만에 하루 쉬는 김에 이 두릅을 좀 채취해 볼까 하고 왔더니 이런 일을 당해 가지고 어, 상당히 기분이 하루 종일 안 좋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경찰에 신고까지 했던 거고, 어, 신고라는 것도 뭐 실상 범인을 잡기보다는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에서는 최선을 다해본다는 의미이고요. 그 뒤로 그 지금 노란색으로 저 띠가 보이죠? 예, 노란색으로 띠를 설치하고 저쪽에도 저렇게 어, 노란색으로 출입금지 어, 종-, 비닐로 되어 있는 인쇄된 띠를 설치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어, 들으려는 사람들이 안 들을 거라거나 뭐 막 방어할 수 있는 그런 뾰족한 방법은 아닌데, 그래도 경각심을 심어주고자 했던 겁니다. 뭐 채취했던 사람이 이걸 훔쳐간 사람이 다시 올 수도 있지만은 누군가 아 이거 좀 뜯어가야겠다고 했던 사람도 이렇게 첫, 어, 노랑 그 출입금지 표시 같은 것을 보고 나서 좀은 아 이게 지금 누군가는 재배를 하고 있구나, 내가 걸, 뭐야 발각되면 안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할 수 있게 했던 겁니다. 아, 지금 뭐 아직은 제가 볼 때는 지금 하루 이틀 사이에 해간 거라서 어, 수확할 만한 적당한 이 정도 크기가 수확하기 가장 좋은 시기거든요. 이런 건 거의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나머지 지금 올라오고 있는 애들, 얘네들이 좀 더 자라기를 기다렸다가 채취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아, 날씨랑 자연 환경은 너무나도 좋은 봄날인데 제 기분이 좀 꿀꿀하길래 빨리 어, 이 상황을 잊으려고 오늘 아침에 이곳에 와서 일 좀 하고 가려고 왔습니다. 어, 물소리도 시원하게 좋고 공기도 맑고 화창해서 오늘 하루는 그 안 좋은 기억을 잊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일이 없기를 바라고, 어, 혹시라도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디 가서 뭐 이런 일 같은 경우 있을 때 절대 남의 물건에 손대는 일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